둘이서 왜 그래? 왜 그래?
자, 저희 일단 놀 테니까 지금 사진 한번 찍으실게요.
아니, 왜
찍어주세요. 식량 좀 돼 있어. 또 말아, 또 말아.
아니, 물 사진 찍을 때 좋잖아 이게.
좋아, 좋아. 찍으라 그랬어. 우리 여 다리 풀만 그 건너간대.
와, 와, 와.
저 빠꾸 저 빠꾸.
맞아, 너무
계란배 타고.
앞으로 가자.
야, 야, 우리 붙어놓으면 일부러 둘이 붙어놓으면 시끄럽고.
기다려라, 간다.
저녁에도 안 붙는데 그냥 나중에
그러면 안 돼.
저거, 저, 저, 도로. 그리고 거꾸로 됐노?
개구리, 개구리.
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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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개구리 뭐 맞지? 청개구리 뭐였노?
일로, 일로, 더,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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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준비! 졌다고 인정한다.
이가 지금 물어볼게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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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많아요, 요, 저 공격 안 하고.
아니, 방으로 한 펴보자. 방으로.
우리, 우리 잘한다. 우리, 우리 대장이 잘한다.
우리도 우리도 백, 백머리 돌릴까요?
내가 알기로는 그 일조가 주장이 그건 것 같은데? 가이드님이.
또 대장이, 대장이 뭐야?
어. 어.
전막 돌리고 있어.
그렇네. 기다려 하고 막.
우리도 가, 다시 갈까?
우리 먼저 보내고 하는 거 보여. 무섭다.
백머리 돌려요.
저, 저, 저,
어, 뒤로.
아, 또 힘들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안 간다, 안 간다, 안 간다, 안 간다. 포기, 포기, 너.
하나!
야, 서로.
바꾸지 마라, 진짜. 바꾸지 마라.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잠깐만, 우리 포위됐다. 삼 대일이다. 삼 대일이다. 협곡이 당해뿐다. 큰일 났네.
뭘 공개하라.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이고, 아니, 뭐, 왜 이거? 근데, 아, 뭐, 왜 이거? 야, 이 강원도 이제 했어. 보다니, 이제 봤다. 아이고, 야, 참말로. 아, 살아, 마지막까지 살아 있었어. 아이고, 아, 몇 주 안면 들어보지. 그 생각 뭐인데, 우리. 아, 참말로. 예? 배에 타야 흘러, 흘러야. 어?
우리는 그거 사면 소용돌이 서면 그, 그 장면으로 돼.
어, 맥주 파는 거 그놈아 아닙니다요. 그놈아.
그냥 영호야.
팔고 하는데.
우리는 그냥 이거 우리는 우리는 그거 뭐 앞에서 비감 돌려주더라고요.
이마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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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마에.
위에는 살리고 밑에는
이거 아닙니까? 이거 알고 보니
강가가 오는데 이거 일곱 번 손에 가면 밑에 딱 타락이 있잖아요. 그 뒤로 꼽혀가고 콜라 타면서.
아이고.
아까 아래 길이 다 샀다.
단체 사진 한번 찍자.
단체, 단체.
사진 한번 찍자.
그.
이리 와, 사진 한번 찍어라.
예, 예.
아, 찍기 싫은 사람은 안 한다.
요렇게 하나 찍고, 뭐, 요렇게 한번 찍고, 뭐, 그렇게 하면.
춥다, 춥다.
사진 한번 찍을게요. 자. 지금 물살 때문에 좀 힘들지. 자, 자, 사진 한번 찍을게요.
앞에는 앉아야 된다. 어, 정말 좋다. 앉아있어, 궁뎅이 좀.
저거 손잡이 여기 낑기서 왜 보내고 갖다 놓겠다.
어, 이거 대기해라. 들어가, 돌, 건너가 갔다 온 사람 알겠어?
자, 화장실 갈 사람. 화장실 갈 사람. 어? 빨리.
우리 삼조다.
아, 갈 사람 지금 가라고, 지금.
들어가라, 들어가라.
그 타면 안 돼.
왜,
왜 안 돼,
배는 못 논다. 그래서 있는 거야?
우리는
내려가는데, 못 가는데.
가면 안 돼.
못 가는데.
빨간색인데. 건너편까지 갔다가.
아, 저 물살 세다니까요, 저 물살 세.
돌, 돌 찍고 내려간다, 내려간다. 저 안 된다, 저 안 된다. 자꾸 내려간다.
내려갔어, 내려가,
내려갔어, 내려갔어, 내려갔어. 내려갔어.
내려갔어. 빨간색인데 누군지도 모르겠다.
엄마야, 자꾸 내려간다, 야, 야.
간다, 간다, 간다.
빨리 구하러 가라.
내려온다. 또 따라간다. 누가로 따라간다. 아, 저 물살 세갔다.
물살 세, 그것도.
어, 저거 쑥 내려갔잖아.
야, 지금 월복하고 있어, 월복.
아니, 오늘 저, 저 차도 오늘 이제 집에 가면
말, 말 들어라.
아, 야, 집을 말 빼야 된다, 집을. 어떻게 모아줘. 가만 뿐다, 지금. 지금 아빠가 이제 바로 뻗어버렸어.
시원해 좋다.
남한으로 탈출한다고 했는데 북한으로
내 말이 그거 맞아.
우리는 말 안 들어가 뭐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게 안 돼가.
말 안 듣고 넘어가는 사람들이 있다니까.
앞으로 하라 하면
그러니까 배가 고생하지 뭐.
언제 건너올래?
아마 올겨울에 건지로
안 들릴 수 있어.
안 들려.
다 같이 한 번만 다 말해주세요. 자, 앞으로 세 번만 좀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우와!
자, 앞으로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정지 안 했어, 정지 안 했어.
정지 안 했는데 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정지! 정지!
이러면 안 돼요, 알겠죠? 네. 자, 앞으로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정지! 오!
없어!
정지!
앞으로! 하나, 둘, 정지! 정지! 자, 우리 왼쪽 끝으로 갈 거예요. 앞으로 시작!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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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정지!
다시 앞으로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이제 우리 오른쪽 끝으로 갈 거예요. 앞으로 시작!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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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뀌었다!
다시 앞으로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정지!
저라 돌에 딱 얹히 뿐나.
자, 앞으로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정지!
와, 이거 장난 아니다.
어?
말을 잘 들어. 다시 앞으로 시작!
하나, 둘.
우와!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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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난리다, 난리다.
야, 저 재밌네.
난리다, 난리다. 와!
저 걸렸네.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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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또, 우리, 아이고, 다른 사람. 이거를 위로.
한번 할까? 한번 할까? 한번 할까?
얼굴에는, 얼굴에는 하지 마라. 얼굴에만, 얼굴에만 안 하면 돼.
얼굴에.
우리는 안 빠지나?
그러게. 빠졌나?
아니, 하나, 하나
예, 예.
아, 떨어져, 아, 떨어져 붙는 거야.
이 뒤집어 전락해도 안 뒤집어지던데.
비보다, 동호야, 비보다. 한 비보다.
아, 저 노란 배 저거 이거?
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맞네.
저, 저, 저 또 뭐, 저 수영해가 가는 거지. 저 누구, 물에,
하나, 둘.
저 누가 물에 또 내려오네.
어디?
빠졌나?
예, 물에 또 내려오고 있네. 아, 뒤집어지는구나.
저 오늘 뒤집이, 뒤집이 그래.
저, 저, 정, 정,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리더가 잘못, 잘못하면 뒤집을 수도 있지.
저 종류애가 저 장난치는 바람에 넘어졌지.
종현이가
파란 거 아까 파란 거 뒤집어졌다며.
그건 우리 팀 우리 좋아해. 그거는 우리
꼈는데 이제 뭐 바위에 팡 부딪히면 손님들 먼저 날라가. 그러지 않으려면 노를 열심히 저어주시고.
앞에 갖고.
근데 우리 노를 너무 잘 저어줘가지고.
일단 가로까 이래. 이래.
우리 우리 앞으로 한번 시작.
말. 하나, 둘.
우리는 여기 세는 게 괜찮다.
아, 진짜 조용히 좋네.
종현이 지금 뒤에 오나 그래.
자, 앞으로 두 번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당연히 먼저 가지고 뒤에.
우리가 일 등 출발했어, 일 등.
자, 앞으로 세 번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뒤로 세 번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뒤로, 뒤로, 뒤로 세 번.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우리 보트 손잡이 잡고 들고 이동할게요. 잠깐만. 자, 여기서부터 들고 올라갈게요. 자, 손잡이 잡고 자, 남성분들 이쪽으로 뒤로 가요, 뒤로.
이쪽에 들고.
남성분들 뒤로.
가운데 내려보시고 한 번씩 천천히 내려주세요. 네, 아, 나, 네,
자, 들게요. 하나, 둘, 셋.
네.
됐습니다.
따라가는 것 같은데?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그건 제 거, 그건 제 거, 그건 제 거.
패드 들고 가야 돼요?
패드 들고 가야죠.
네, 우리 저희 여기 위에 올리 내려놓고 올라가서 밀어서 노란색 버스 이렇게 돌아주세요. 이쪽 분들 나와주세요 이제. 이 뒤에 한 분만 잡아, 남성분이 한번 잡아주시겠어요? 네, 이거 옆에 옆쪽으로 올릴 거예요. 하나, 둘, 셋, 주세요. 네, 이제 사용하신 패들 들고 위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말한드님 아버님께서 고생했네요.
아닙니다. 아이고,
우리 본인 사용하신 패들 손 하나씩
저희 이쪽으로 오실게요.
갑시다, 사조. 빨리 빨리 가자.
빨리 빨리 오세요.
자, 네, 여보.
저 가서 저 흰색 저기 파란색 트럭 옆에다가.
네. 예산을 다 튄다 이거.